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자, 2007년이었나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제가 댓글을 봤어요. 댓글을 봤더니 어떤 분이 2007년도 때 제가 단발에 안경을 쓰고 화려한 원피스를 입고 강의했던 모습이 기억난다고 해서, 자, 그 원피스입니다. <laughs> 제가 옷을 오래 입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한 15년 전의 모습이죠. 나름대로 젊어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때 모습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제가 어떤 <laughs> 사연을 보고 너무너무 웃었는데, 이게 이제 기사로 저도 봤어요. 아마 기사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어떤 유튜브에 올라왔던 글인가 봐요. 근데, 그러니까 월급이요, 350. 그런데 세후, 그러니까 실수령액이 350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1억 아우디를 이제 60개월 할부로, 예, 그래서 한 달에 125만 원, 그리고 집 대출 상환 80만 원. 그러면 요것만 해도 한 200만 원이 되겠네요. 과연 얼마를 벌면 1억 아우디를 몰아도 되는가? 벤츠를 몰아도 되는가? 예, 우리 직원들이 저한테 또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한참 웃었는데, 얼마를 벌면 가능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저는 액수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건 성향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일을 저질러 놓고, 그리고 그거를 이제 외부의 압력을 받더라도 차나 이런 거에 만족과 외부의 압력, 그러니까 내가 이제 금전적인 압박을 받으면서 차의 만족을 느끼면서 열심히 열심히 해서 더 동기부여가 돼서 이 두 가지 요소가 그래서 더 능력을 발휘하는 성향의 분들한테는 난 나쁘지 않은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반면에 내가 이게 너무 부담이 되는 액수야, 내가. 그래서 이 차로 인한 만족감으로 동기부여가 되기보다는 이 할부금 때문에 항상 압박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는 스타일이야, 성향이. 이런 분들은 이런 도전을 함부로 하시기보다는 차근차근 작은 것부터 모으고 모으고 안정감을 갖고 이렇게 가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추천해드리지 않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의 성향을 잘 보셔야 돼요. 근데 저도 약간 이런 스타일인데, 약간 제 능력에 비해서 과하게 이제 어떤 목표를 설정해 놓고, 근데 이 목표가 나한테 너무 스트레스 요인이 돼서 오히려 동기부여가 되지 않는다, 나를 우울하게 만든다, 이러면 이거는 좋은 전략이 아니죠.
이게 전략적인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강의를 들을 때도요. 어떤 분들은 기초반부터 자, 문법, 그 다음에 650반, 700반, 900반 이렇게 단계별로 올라오셔야 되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토익 한 번도 안 봤어. 근데 다짜고짜 실전반에 들어와서 무조건 굴러. 무조건 강사가 하는 말을 몇 시간이고 반복해서 들으면서 외워. 남들이 3달 동안 하루 2시간씩 하는 노력을 한 달에 6시간씩, 하루 6시간씩 해서 한 달에 끝내실 수 있는 분이 있고, 안정적으로 그냥 2시간, 2시간, 2시간 해서 3달에 끝내실 수 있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성향의 문제지 능력의 문제라고 보진 않아요. 자기의 성향을 잘 이용해서 그걸 전략적으로 선택해서 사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 선택이, 그러니까 월 수입 350에 1억 아우디가 옳은 선택이냐에 대해서는 그건 개인마다 다르다라는 답은 분명히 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얼마예요? 라고 액수를 물어보시면 액수로 대답할 수 있는 분은 아니에요. 연봉이 1억이 돼도 차를 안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버스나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자기가 마음이 편하거나 자기가 동기부여가 되거나, 그러니까 나처럼 독서를 하거나 독하는 거를 좀 즐기는 그런 스타일의 분들이 선택하는 삶의 스타일의 한 종류죠. 그래서 그 성향, 나에 맞는 성향을 전략적으로 잘 가져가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내가 안정감을 얻느냐 아니면 동기부여가 되느냐, 나한테 어떤 게 더 큰 삶의 요소냐, 이런 것들을 본인이 알고 선택을 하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일방적으로 남이 뭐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해요.